오케이, let's go! 안녕하세요, 리뷰업입니다. 오늘은 아빠, 엄마, 동생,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요즘 제일 핫한 일체형 보조 배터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호호호.
저 역시 샤오미 배터리를 시작으로 좀 더 편리하게 쓰기 위한 부착식 보조 배터리까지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이 보조 배터리들은 무게가 무겁다 보니 스마트폰을 충전하면서 보조 배터리를 겹쳐서 들고 다니기 버겁더라고요. 특히 밖에서 업무를 많이 보는 분들이나 손이 작은 아이들, 여성분들에게는 이 무거운 보조 배터리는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자그마한 보조 배터리가 나왔습니다. 한번 써보면 기존 방식을 못 쓴다고 해서 바로 구매해봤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고 무게는 백삼 그램입니다. 위쪽에 충전 단자가 있고 보호캡이 함께 있어서 평소 갖고 다닐 때 단자에 먼지가 들어가거나 충격으로 망가지는 것을 어느 정도 방지해줍니다. 이 충전 단자도 꽤나 견고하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 옆에는 고리형 유에스비 입력 케이블이 일체형으로 있습니다. 이 다른 선 없이 이렇게 충전할 때 사용 가능하고요. 앞쪽에는 배터리 잔여량을 확인할 수 있는 엘이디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입력, 출력 모두 가능한 C-type 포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일체형 보조 배터리의 장단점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성능. 배터리 용량이 오천 밀리암페어로 타 브랜드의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에 비하면 오백 밀리암페어나 큽니다. 게다가 이 제품은 타사에서 거의 되지 않는 이십 와트 고속 충전이 가능합니다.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속도도 빠르고 스마트폰을 충전할 때도 정말 빨라서 진짜 강추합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선이 따로 필요 없이 이 유에스비 단자를 꽂아서 충전이 가능하고요. 고리를 걸이로 사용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배터리를 사용하기 위해 움직일 때도 이렇게 손잡이로 사용하면 되니까 떨어뜨릴 염려도 적습니다. 심지어 이 포트가 입출력 모두 가능해서 이 충전 케이블만 있으면 두 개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는 것도 가능하더라고요. 장점 두 번째, 휴대성. 선이 있는 보조 배터리는 케이블을 따로 연결해야 되고 들고 다닐 때 보조 배터리랑 스마트폰이랑 겹쳐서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보기에도 그렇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근데 이건 그냥 폰에 바로 꽂아서 평소처럼 사용하면 되니까 진짜 편리해요. 통화를 하거나 특히 게임할 때도 정말 좋더라고요. 일단 크기가 정말 작고 무게가 백 그램 정도밖에 안 되어서 정말 휴대하기 좋습니다. 사이즈가 정말 작기 때문에 가볍게 주머니나 가방에 넣어도 되고, 저는 운동 가서 피드백 영상을 자주 촬영하는데요. 이럴 때 이런 작은 포켓에 넣어두었다가 배터리가 부족할 때 바로 꺼내서 사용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장점 세 번째, 디테일. 아무래도 이게 중국에서 만든 제품이라 디테일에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요. 이 제품은 단자를 보호하기 위한 보호캡이 포함되어 있고 이 보호캡이 본체에 연결되어 있어서 잃어버릴 염려도 없습니다. 게다가 이 단자를 잡고 흔들어봐도 흔들림 없이 꽤나 튼튼하더라고요. 스마트폰에 연결했을 때 이 배터리를 움직여보면 배터리와 폰의 유격으로 약간의 움직임은 있지만 흔들어도 어지간해서는 잘 떨어지지 않고 잘 체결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크기도 폰의 폭과 비슷해서 디자인도 꽤 괜찮고 제품의 품질 또 마감도 오, 중국산에 비해서 잘 만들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이번엔 단점! 이 제품의 단점으로는 아쉽게도 C타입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이폰 유저들은 따로 선을 연결해서 사용한 수밖에 없었는데요. 고속 충전은 안되지만 아이폰 충전 가능한 팔 핀 타입의 제품도 요거랑 똑같은 디자인의 제품을 찾아서 제가 남겨둘게요. 다음으로는 단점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주의사항이에요. 아무래도 이게 물리적으로 어쩔 수 없이 단자가 고장 날 수는 있습니다. 작은 단자 하나로 아래에 무게를 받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이 제품은 타 브랜드의 제품과는 달리 이 단자가 고장이 나도 임시로 이 포트에 케이블을 연결해서 충전 가능하기 때문에 잠시 대안책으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일체형 보조 배터리는 지금 급히 나가야 되는데 폰이 충전되어 있지 않을 때나 큰 보조 배터리를 들고 다니기 싫으신 분, 또는 잦은 업무로 폰을 계속 들고 있을 때 충전을 해야 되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제품입니다. 저 역시 지금은 기존 보조 배터리보다 이 일체형 보조 배터리를 데일리로 더욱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하나쯤 구비해두면 정말 잘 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선택, 여러분들의 구매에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하고 또 만나요. 안녕!